1장. 중심 나라는 첫 번째 환상. 우리는 너무 쉽게 말한다. 나는 있다. 그 단어는 너무도 자명해 보이지만 사실 가장 교묘한 환상이다. 왜냐하면 나라는 자각이 드러나는 순간 그것은 곧 한계의 자각이기 때문이다. 나는 있다라는 말은 곧 나는 여기까지다라는 뜻이다. 나라는 존재는 무한을, 신을, 우주를 경험할 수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것을 느낀 그 순간 이미 나라는 벽에 부딪힌다. 이 벽이 없다면 무한을 느낄 수도 없다는 것은 역설이다. 그러므로 내가 있다면 나는 반드시 이 벽을 넘을 수는 없다. 아이를 보라. 자아가 처음 움트는 순간 그는 말한다. 이건 내 거야. 그때 비로소 세계는 둘로 갈라진다. 내 것과 내 것, 나와 남. 이 단순한 순간은 사실 엄청난 사건이다. 그것은 나라는 중심의 출현이며 동시에 경계의 형성이다. 우리는 나를 원의 중심이라고 부를 수 있다. 그 중심에서 반지름이 뻗어나가며 그만큼의 공간이 확보된다. 그러나 반지름이 아무리 커져도 원의 경계는 존재한다. 좁은 원이든 넓은 원이든 중심이 있다는 것은 곧 경계가 있다는 것이다. 이것이 나라는 구조의 본질이다. 그런데 사람들은 착각한다. 상처받으면 나가 한없이 축소된 것처럼 느끼고 영적 황홀을 경험하면 나가 우주처럼 확장된 것처럼 느낀다. 그러나 둘은 다른 사건이 아니다. 둘 다 같은 구조 중심과 경계 안에서 일어난다. 본질은 변하지 않는다. 더 큰 나도, 더 작은 나도 결국은 나의 한계를 일깨우는 경험일 뿐이다. 그리고 경험은 사라지고 일어나고를 반복하고. 그러므로 상처와 황홀은 동일한 뿌리를 가진다. 상처는 한계가 나를 조여오는 체험이고 황홀은 한계가 바깥으로 밀려나는 체험이다. 그러나 본질은 같다. 둘 다 내가 갇힌 원의 테두리를 보여줄 뿐이다. 좁아지든 넓어지든 그것은 나라는 감옥의 다양한 변주곡일 뿐이다. 이제 나는 당신에게 묻고 싶다. 당신이 지금 나는 있다라고 느끼는 바로 그 순간을 바라보라. 그것은 사실 상처도 아니고 치유도 아니며 그렇다고 영적 각성도 아니다. 단지 나라는 테두리의 표지다. 그 자각이 절망처럼 들릴 수 있다. 그러나 그것이야말로 해방의 문턱이다. 왜냐하면 이제 당신은 알기 시작했기 때문이다. 나라는 것이 존재한다는 사실은 곧 나라는 한계가 존재한다는 것임을. 이 깨달음이 없이는 우리는 끝없는 착각의 순환 속에서 더 큰 나를 향해 허우적댈 뿐이다. 그러나 이 깨달음이 있다면 다음 질문이 열린다. 그렇다면 인간은 이 한계를 어떻게 다루어왔는가? 사회와 종교는 어떻게 이 나를 변형해왔는가? 이제 우리는 그 질문을 향해 나아가야 한다. 그것이 다음 장의 이야기다. 2장. 변형의 기술, 에고와 사회화의 마술. 나는 단순히 방치되지 않는다. 사회는, 문화는, 종교는 끊임없이 그 나를 길들이고 변형한다. 우리가 흔히 성장, 성숙, 신앙, 교양이라고 부르는 것들은 사실 모두 동일한 장치다. 그 장치는 하나의 목적을 가진다. 바로 에고를 일정한 방향으로 변형시켜 사회적, 종교적 질서 속에 맞추는 것이다.
도덕은 사회가 요구하는 질서를 나라는 한계 안에 새겨 넣는다. 착한 나, 도덕적인 나라는 이상형은 결국 통제된 에고의 산물일 뿐이다. 어린아이가 규칙을 지킬 때 그 아이는 칭찬받는다. 그 순간 그 아이는 깨닫는다. 규칙을 지키는 내가 바로 올바른 나다. 그러나 그것은 단순한 도덕이 아니라 사회가 아이의 중심 위에 덧칠한 낙인이다. 양심조차도 순수한 내면의 소리가 아니라 오랜 세월 사회가 반복적으로 각인시킨 메아리다. 종교는 도덕보다 더 정교한 장치다. 종교는 인간의 근원적 불안을 붙잡아 그것을 초월적 권위로 변환한다. 신앙심 깊은 나, 구원받은 나라는 정체성은 결국 에고의 또 다른 확장판이다. 기도할 때, 예배할 때, 수행할 때 우리는 특별한 체험을 한다. 그러나 그 체험은 곧바로 이름 붙여진다. 나는 은혜를 받았다. 나는 깨달음을 얻었다. 결국 종교는 경험을 다시 나라는 틀 안으로 끌어들인다. 그것이 종교적 공동체가 만들어내는 거룩한 연극이다. 문화와 예술, 소비생활 역시 나의 변형장치다. 세련된 나, 교양 있는 나, 성공적인 나는 모두 사회적 무대 위에서 연출된 가면이다. 책을 읽는 나, 음악을 감상하는 나, 여행하는 나. 그 모든 경험은 우리를 더욱 확장시키는 듯 보인다. 그러나 그것은 단지 나라는 한 개의 감옥의 벽을 아름답게 장식하는 그림과 같다. 나는 여전히 그 감옥 안에 있으며 벽은 한치도 무너지지 않는다. 도덕은 나를 착한 나로, 종교는 나를 거룩한 나로, 문화는 나를 세련된 나로 변형시킨다. 그러나 본질적으로 모두 같은 무대 위에 다른 의상이다. 배우는 하나다. 나라는 배우. 우리는 종종 착각한다. 나는 도덕적으로 성숙했으니 더 높은 차원에 있다. 나는 종교적 체험을 했으니 구원에 가까워졌다. 나는 문화적으로 교양 있으니 남들과 다르다. 그러나 모두 동일하다. 그저 감옥 안에 나가 다른 옷을 입고 있을 뿐이다. 우리는 나의 확장을 위해 도덕을 배우고 영적 성장을 위해 종교에 매달리고 자기 발전을 위해 문화에 기대어 산다. 그러나 그 모든 노력은 결국 나라는 한계 안에서 벌어지는 연극이다. 연극은 화려할 수 있다. 그러나 막이 내릴 때 무대 위에는 오직 한 명만 남는다. 바로 나라는 중심, 그 한계 그 자체다. 그리고 그 무대가 무너지는 순간 상처가 드러난다. 상처는 모든 연극을 멈추게 하고 나를 정면으로 마주보게 만든다. 그것이 다음 장의 이야기다. 3장. 상처 극도로 좁아진 나. 공격당하고 거부당하는 순간 나는 순식간에 좁아진다. 지금까지 당연하다고 믿었던 세계가 낯설어지고 숨쉬는 공간조차 무너진 듯 느껴진다. 상처는 단순한 불쾌감이 아니다. 그것은 존재 전체가 흔들리는 한계의 체험이다.
우리가 상처받을 때 평소에 의지하던 방패, 자존심, 지식, 권위, 명예 모두가 무용지물이 된다. 상처는 그 모든 가면을 부수고 내가 어디까지 견딜 수 있는지를 날 것으로 드러낸다. 그때 마주하는 것은 끝없는 성장이 아니라 더 이상 나아갈 수 없는 벽이다. 상처는 나를 무너뜨리는 동시에 나를 나 자신에게 다시 데려온다. 상처는 본질을 폭로한다. 그동안 쌓아 올린 이미지와 이상은 무너지고 그 아래에 있던 맨살의 내가 노출된다. 그것은 불완전하고 취약하고 쉽게 흔들리는 나다. 우리는 그것을 부끄러워하며 감추고 싶어하지만 역설적으로 상처받은 순간에야 가장 진짜 내가 드러난다. 흐느낌, 떨림, 무너짐, 그것들은 모두 꾸밈없는 자기 자신이다. 상처는 나를 극도로 좁게 만든다. 평소에는 세계와 수많은 관계 속에서 확장되던 내가 상처 속에서는 오직 한 점, 한순간으로 몰린다. 나는 더 이상 자유롭게 세계를 껴안을 수 없고 상처라는 구멍만을 응시한다. 그러나 이 좁아짐은 단순한 축소가 아니다. 그 좁은 틈으로 나는 내 깊은 중심으로 밀려 들어간다. 상처는 나를 한순간에 내 본질로, 나의 뿌리로 돌려보낸다. 상처는 모순적이다. 그것은 나를 쓰러뜨리면서 동시에 다시 일어서게 한다. 상처 없이는 변화도 없다. 상처는 나를 죽이고 동시에 나를 새롭게 태어나게 한다. 이중적인 힘, 파괴와 구원은 언제나 함께 찾아온다. 그러므로 상처는 피해야 할 장애물이 아니다. 상처는 내가 누구인지 진실을 보여주는 문이다. 상처 속에서 나는 나의 한계, 나의 취약함, 나의 본질을 본다. 그리고 그 순간에야 비로소 나는 가짜가 아닌 나로 존재하기 시작한다. 상처는 나의 본질을 폭로하는 순간이다. 4장. 팽창 우주적인 나의 환상. 우리는 때때로 자신이 사라진 듯한 체험을 한다. 기도 중에, 깊은 명상 중에, 혹은 음악과 춤, 예술의 열광 속에서 그 순간 나는 없다. 모든 것과 하나가 되었다는 감각이 밀려온다. 사람들은 그것을 신비체험이라 부르고 영적 각성이라 말한다. 그러나 그것은 나의 소멸이 아니라 나의 팽창이다. 나는 여전히 존재한다. 다만 이전보다 훨씬 넓어진 경계 속에서. 초월적 경험의 본질은 한계의 확장이다. 보통의 나가 작은 방 안에 갇혀 있다면 신비체험 속의 나는 거대한 성당이나 무한한 하늘로 확장된다. 그러나 그것이 진정한 무한일 수는 없다. 왜냐하면 여전히 그 무한을 경험하는 중심, 나가 있기 때문이다. 벽은 무너진 것이 아니라 단지 바깥으로 밀려난 것뿐이다. 따라서 무한을 경험한다고 해도 그것은 한계가 최대치로 늘어난 체험일 뿐이다. 종교적 황홀과 신비주의는 모두 같은 구조를 가진다. 신과의 합일을 노래하는 기독교 신비가의 고백, 모든 것과 하나가 된다고 속삭이는 선사의 체험, 현대의 runner's high나 환각적 몰입조차 모두 나의 확장된 감각이라는 공통된 본질을 공유한다. 각각의 문화와 맥락은 다르지만 그 뿌리는 같다. 나라는 중심이 더욱 거대해진 경험. 그러므로 우리는 신비체험을 진리로 오해한다. 그것이 무한을 경험한 것 같기 때문이다.
그러나 무한조차도 나의 감각을 통해 들어온다. 결국 무한은 나의 또 다른 거울이며 팽창한 자아의 그림자일 뿐이다. 여기서 상처와 팽창은 대칭을 이룬다. 상처는 나를 좁힌다. 팽창은 나를 넓힌다. 상처 속에서 나는 한 점으로 몰리고 팽창 속에서 나는 우주로 퍼진다. 그러나 본질은 같다. 둘 다 나라는 중심의 한계를 체험하는 방식이다. 상처와 신비는 멀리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다. 그들은 서로를 비추는 거울이며 같은 본질의 두 극이다. 우리는 종종 상처는 피하고 신비만 붙잡으려 하지만 그것은 동일한 진실을 두 가지 언어로 경험하는 것일 뿐이다. 결국 나라는 것은 상처 속에서도 신비 속에서도 사라지지 않는다. 나는 늘 그 중심에 있다. 그리고 그 중심이 있다는 사실, 그 중심이 언제나 한계를 가진다는 사실이야말로 우리가 진정으로 직면해야 할 본질이다. 신비는 환상이다. 그러나 그 환상을 꿰뚫어 볼 때 우리는 비로소 그것에 붙잡히지 않는다. 우리는 팽창 속에서도 해방될 수 있고 좁아짐 속에서도 자유로울 수 있다. 상처와 신비, 축소와 팽창. 그 모든 체험을 꿰뚫는 한 가지 진실은 이것이다. 나라는 것은 언제나 한계 안에서 움직인다. 5장. 상처와 팽창의 대칭성. 상처와 신비는 마치 서로 다른 두 세계처럼 보인다. 상처는 우리를 무너뜨리고 신비는 우리를 고양시킨다. 상처는 좁아진 숨통을 보여주고 신비는 무한의 하늘을 열어준다. 그러나 이 두 경험은 정반대의 길을 걷는 듯 하면서도 같은 중심에서 출발한다. 그 중심은 언제나 변함없이 나다. 상처의 순간을 보자. 공격당하거나 거부당할 때 나는 한순간에 축소된다. 세계는 닫히고 나의 공간은 좁아져 구멍처럼 가느다란 틈만 남는다. 그 좁아짐 속에서 나는 나의 가장 깊은 한계에 부딪힌다. 상처는 단순히 고통이 아니다. 그것은 나의 경계가 무너지고 그로 인해 본질이 드러나는 사건이다. 이번에는 신비의 순간을 보자. 기도 속에서, 명상 속에서, 사랑이나 예술 속에서 나는 나를 넘어 무한과 합일된 듯한 황홀을 경험한다. 모든 것이 하나로 연결되고 경계가 사라진 듯 느껴진다. 그러나 이때조차 나는 여전히 존재한다. 무한을 경험하는 주체, 황홀을 느끼는 중심은 여전히 사라지지 않는다. 그것은 소멸이 아니라 확장된 나의 환상이다. 이 두 체험은 서로 반대처럼 보이지만 실은 동일한 구조를 가진다. 상처는 축소된 나, 신비는 확장된 나. 하나는 극도로 좁아지고 다른 하나는 극도로 넓어진다. 그러나 좁음과 넓음 모두 한계의 경험이다. 상처는 나의 경계를 축소시켜 드러내고 신비는 나의 경계를 팽창시켜 드러낸다. 결국 둘 다 나의 경계, 나의 한계가 있다는 사실을 폭로하는 방식일 뿐이다.
이 대칭성을 이해하면 상처와 신비는 더 이상 분리된 사건이 아니다. 둘은 동전의 양면처럼 서로를 비춘다. 상처 속에서 무너질 때조차 그것은 나의 본질을 드러내는 길이며 신비 속에서 황홀할 때조차 그것은 나의 감옥을 벗어나지 못한 길이다. 상처와 신비는 서로 다른 언어로 같은 진실을 말한다. 그러므로 우리는 상처를 두려워할 필요도 신비를 집착할 필요도 없다. 그것들은 모두 나라는 동일한 중심을 가리킨다. 상처와 신비의 대칭성을 꿰뚫어 볼 때 우리는 좁아짐 속에서도 팽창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통찰을 얻게 된다. 상처와 신비는 같은 언어를 다른 방향에서 말할 뿐이다. 이 사실을 알 때 우리는 경험에 휘둘리지 않고 경험 너머의 자유를 향해 나아갈 수 있다. 결론. 관찰. 해방의 문턱. 우리는 언제나 어떤 사건의 중심에 서 있다. 상처받을 때 우리는 상처 입은 나가 된다. 찬란한 순간에 우리는 성공한 나가 되고 황홀한 체험 속에서는 신과 합일된 나가 된다. 그러나 그 모든 순간에 공통된 한 가지가 있다. 나는 늘 중심에 있다. 그 중심은 때로 축소되고 때로 팽창하며 그 두 진동의 끝에서 고통과 황홀, 절망과 구원이라는 이름을 얻는다. 그런데 어느 날 문득 그 진동을 바라보는 또 하나의 자리가 열린다. 그 자리는 말하지 않고 판단하지 않으며 그저 조용히 지켜본다. 상처가 올라오면 그것을, 자만이 일어나면 그것을, 무너짐이 다가오면 그것을 그저 본다. 그 보는 자리는 나가 아니다. 그것은 나 이전의 자리, 태어나기 전에도 있었고 죽은 후에도 사라지지 않을 고요한 의식의 공간이다. 관찰은 단순한 주시가 아니다. 그것은 나라는 환상을 녹여내는 불이다. 보고 있는 순간 보는 나와 보이는 나의 경계가 허물어진다. 거기서 나는 사건이 아니라 흐름이 되고 정체가 아니라 움직임이 된다. 상처를 관찰하면 상처는 더 이상 적이 아니다. 성공을 관찰하면 성공은 더 이상 자아의 확장이 아니다. 심지어 신비체험조차 관찰의 빛 아래에서는 그저 의식의 한 파동으로 드러난다. 파동은 일어나고 사라진다. 그러나 바다는 늘 고요하다. 이것이 해방의 문턱이다. 해방은 더 큰 나를 얻는 데 있지 않다. 더 깊은 명상이나 더 높은 차원의 신비에 있는 것도 아니다. 오히려 그 모든 얻으려는 움직임을 있는 그대로 볼 때 움직임은 멈추고 나는 사라진다. 그때 남는 것은 순수한 있음뿐이다. 말이 거치고 이름이 사라지고 단지 이것만이 남는다. 그것이 관찰의 자리이자 진정한 자유의 문턱이다.